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증시가 좀 괜찮다 보니까 이 두 종목 같은 경우에도 나쁘지가 않았어요. 그렇지만 여러 가지 내용을 복합적으로 보면은 속도가 여기서 갑자기 드라마틱하게 빨라진다? 그거는 좀 애매하지 않나 싶어요. 좀 더 기다려야지 본격적인 윤곽이 드러나지 않을까. 자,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꼭 봐야 되는 핵심 내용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제가 항상 네이버, 카카오 엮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죠. 이 둘은 기술주면서 성장주이기 때문에 시장의 유동성이 중요하고 이 유동성은 결국에 미국의 금리가 결정을 한다. 금리가 떨어져야지 호재인 거고 올라가면 악재다. 실제로 정확하게 이 이슈 때문에 3월에 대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작년 11월부터 선반영되기 시작을 해가지고요. 올해 1월까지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과 똑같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향후 방향성 쉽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그리고 이 카카오랑 네이버만 보는 게 아니라 셀트리온이나 바이오 같은 이런 종목들도 같이 보시면 돼요. 현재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 공통적인 특징으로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내용이 뭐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가라앉았다 보니까는 현재 상당히 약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실망하고 떠나간 이들이 많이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 카카오의 현실이다라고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포기? 그건 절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뉴스에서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 것처럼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당장 5월만 해도 최근 95%까지 올라갔던 게 많이 빠졌습니다. 얼마까지? 55.8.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는 되게 좀 별로죠. 하지만 현재 이 금리의 가능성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내용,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게 보여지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과거 연준이 했던 코멘트랑 엮어서 보게 된다면은 그리고 갑자기 반전이 나와도 절대 이상할 게 없겠는데, 이렇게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설령 5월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6월입니다. 올해 3월 달께 작년 11월 달부터 선반영이 되었다는 걸 생각을 한다면 5월의 기대감이 완벽히 꺾이더라도 결국 그 다음 달 6월이면은 금리 인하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급하지만 않으면 올해 안에 큰 거 하나는 먹을 수 있는 게 우리 눈앞까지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금리 인하 관련해가지고 현재 어떤 부분이 긍정적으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느냐, 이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자면, 금리는 결국 물가를 잡기 위해서 올리고 물가가 잡혔으니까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떨어뜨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 물가의 가장 큰 요소를 대략 3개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어떤 거? 첫 번째가 에너지고요. 두 번째가 식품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인건비입니다. 근데 인건비 같은 경우에 최근에 뭐 고용이나 이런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너무 강해가지고 솔직히 이게 쉽게 안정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현실적으로 일할 사람이 많이 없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좋은 내용, 우리가 기대할 법한 내용들 어떻게 보여주고 있냐면, 기업들이 감원 계획이라는 걸 꾸준하게 이제 발표를 하거든요. 근데 보면은 경기가 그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감원 계획에 되어 있는 이 숫자가 생각했던 것보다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드라마틱하게 임금 상승률이 꺾이는 모습은 안 보여질지 몰라도 최소한 안정은 될 것이다. 요거 하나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식품은 이미 가격 안정된 상태예요. 그럼 이제 남은 건 에너지인데, 근데 이제 중동 관련해가지고 불안이 계속되다 보니까 에너지 가격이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는 들려오고 있단 말입니다. 하지만 미국 쪽에서 지금 생산량을 엄청나게 늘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특히나 이 원유는 시추를 하고서 원유를 뽑기 시작을 하면요, 멈추고 싶다라고 해서 멈출 수가 없습니다. 계속 뽑아야 돼요. 그럼 늘어난 생산량 그대로 유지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공급과 수요를 생각했을 때 중국 쪽이나 여러 가지에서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라는 전망이 많기 때문에 공급은 늘어나는데 수요가 줄어들어? 가격 안정. 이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이거 오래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어떤 내용이 발표될 예정이냐면 13일 우리 오늘 잠들고 나면요, 소비자 물가지수 이게 발표됩니다. 연준이 이 모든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물가가 어느 정도로 현재 잡히고 있나 보는 게, 일단 첫 번째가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두 번째가 생산자 물가지수, 세 번째가 개인 소비지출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손에 꼽히는 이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오늘 발표가 된다고요. 그런데 예상치가 어떻게 나오고 있다? 전년 동월 대비 2.9. 이는 지난해 12월 3.4보다 0.5나 낮은 수치이고 목표로 하는 2%랑 가까워진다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시장에선 되게 호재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대로만 진행이 되더라도 숨 좀 돌릴 수 있다, 괜찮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이 다음에 이제 이 소비자 물가지수의 선행지표로 볼 수 있는 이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발표가 될 텐데 이게 언제 나온다? 16일. 그러면 만약에 내일 예상치대로 좋게 나오고 16일에도 괜찮게 나온다? 그럼 이번 달 괜찮았고 다음 달에도 기대가 된다? 약간 이렇게 보기가 너무나 괜찮은 게 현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복잡할 것 없이 이번에 나올 이 지표들이 괜찮다면은 편안하게 아, 곧 있으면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조금 아쉽더라도 예상치 내외라면은 이번 달 아니면 다음 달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길어져 봤자 5월 아니면 6월일 가능성이 높고 한번 금리 인하하기 시작을 하면은 꾸준하게 계속해서 떨어뜨릴 텐데 지금 2월이잖아요. 여기까지 와서 나쁘게 이걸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작년부터 계속 얘기를 드려왔지만 이 네이버와 카카오 이외에도 이 같은 테마로 엮여 들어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기적으로 보지 말고 좀 중장기적으로 적금 대신에 넣는다라는 마인드로 여유롭게 보면서 정말 큰 거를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금리 인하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보는 예상치는 얼마다? 맥시멈 2.75? 그게 아니더라도 최소 3.75까지는 빠지게 될 거다. 그럼 현재 5.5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못해도 1.75? 이 정도 빠지고 많으면 2.75 빠진다는 거거든요. 한 번에 25bp씩 계속 내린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물론 중간에 쉬어가는 타이밍은 있겠지만 금리 인하가 7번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기가 괜찮은 거예요. 그러면 이 기간 동안에는 꾸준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겠죠. 중간중간에 경기가 이제 조금 더 안 좋아지고 금리 인하를 해야겠다라는 심리가 이제 발동을 하게 된다면 한 번에 막 50bp씩 금리 인하하는 이런 모습도 보여주게 되면은 그때도 파급력이 굉장히 클 것이고요. 그러면 첫 번째 금리를 인하하는 그 시점에 제일 크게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는 천천히 차근차근 위를 뚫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카카오 입장에서, 네이버 입장에선 아, 이렇게 길게 끌고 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큰 걸 먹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나쁘지 않게 편안하게 볼 수가 있겠죠. 이걸 대표적인 예시로 어디를 보면 좋느냐, 유동성 장세가 되었던 2020년 쭉 갔죠. 결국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가 금리 인상한다라고 하니까 쭉 빠지게 된 거잖아요. 근데 이때는 너무 큰 유동성이 있었으니까 이게 와닿지 않는다라고 하실 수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예시로 볼 수 있는 게 또 어디가 있냐면 2019년 요때 2.5%까지 금리 인하가 다시 요때 2.5%까지 금리 인상이 됐다가요. 트럼프가 하도 난리를 쳐가지고 그래서 금리 인하하기 시작해갖고 연말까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빠진 거지 금리 인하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크든 적든 이러한 파동은 나온다니까요. 봐봐요. 인하하기 시작하니까 한 번도 아니고 중간중간 쉬어는 가지만 <laughs> 결국에는 계속 가잖아요. 속도가 느리든 빠르든 결국 돈 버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괜찮다라는 거죠. 물론 단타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성향이 있고 저런 성향이 있는 거지. 단타하시는 분들은 굳이 제 거 볼 필요 있나요? 저는 진짜 저랑 같이 이렇게 큰 거 하나 먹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잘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수급이랑 차트 한번 보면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면, 일단 네이버랑 카카오 봤을 때 카카오는 오우 좋아요. 이런 상황이면 여기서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것도 같은데, 여전히 말씀드리지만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확 올라가진 않으면은 우리가 지금 봤던 고점을 돌파하는 추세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 좋죠. 예, 안 좋기 때문에 얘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말씀드린 걸 총정리하면서 영상까지 맞춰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첫 번째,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다? 결국 금리 인하 타이밍이 언젠지다. 근데 이제 오늘이랑 그리고 15일 날 PPI가 발표되는 그 모습까지 딱 보여지게 되었는데, 우리 생각보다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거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이렇게 추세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늦어도 이제 6월달 요거 기다리면 된다. 그러니까 6월달 거를 기다리자는 거지 6월까지 기다리자는 건 아닙니다. 왜? 우리 방금 봤잖아요. 3월달 게 작년 11월부터 선반영이 됐다고. 그러한 선반영이 어느 지점부터 오는지 요거 기다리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어느 지점부터 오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거는 그냥 채권 보시면 됩니다. 금리랑 채권이 딱 엮이거든요. 여기에서 수급 들어오고 채권 강세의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부터 시장에 유동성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모든 일정이 다 되었을 때 이제 금리 인하가 딱 스타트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급등 노려보고, 그런 다음에 이제 금리 인하의 끝이 보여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고점에서 이렇게 조정 나온 다음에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이제 유동성이 조금 이전보다 넘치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지 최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때는 다시 가서 살펴보도록 하자. 그런데 이거는 좀 먼 이야기니까 지금은 이러한 결로만 전략을 구성해보면 괜찮겠다. 여러분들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기관 들어오는 모습 꾸준하게 보여지면 그게 최고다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네이버 카카오 정리를 마쳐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여러분들께 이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여러분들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